4월이 왔습니다. 인슈컨설팅&미디어 정화식입니다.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저는 코로나 때문에 아주 고생했습니다. 어쨌든 건강하고 안전한 4월 영업 되시기 바랍니다. 4월 언택트 명함 업데이트 내용 알려드리겠습니다. 업데이트 내용 월간 정보 들어가시면 되겠죠? 네, 월간 정보 들어가 보겠습니다. 터치. 네, 월간 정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당신은 꽃보다 아름답습니다. 예쁜 벚꽃이 피었네요. 건강하고 행복한 봄날 기원 언제나 함께 하겠습니다. 고객들에게 차별화된 고객 관리, 뭐 다른 거 있겠습니까? 꾸준하게 열심히 일하고 있다. 나 살아있어요. 말씀드리는 게 제일 좋습니다. 당신은 꽃보다 아름답습니다. 좋죠? 자, 봅시다. 4월 생활 정보 보겠습니다. 제철 음식 매번 뭐 중요한 게 먹는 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제철 음식 4월 거 항상 들어가 있고요. 또 4월부터 바뀌는 내용들이 있어요. 뭐 일회용 컵 과태료라든지 뭐 지원 자금이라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제도 한 9가지 나오니까 꼭 여러분도 보시고 고객들께 말씀드려 주시고요. 4월부터 바뀌는 내용. 그 다음에 코로나 후유증, 이거는 영상인데요. 뉴스예요, 뉴스. 코로나 후유증이 아주 무섭습니다. 코로나 쉬운 게 아니에요. 그냥 뭐 감기처럼 아유 그런 거 아닌 것 같아. 예. 그 문제는 후유증이라는데 코로나 2차 팬데믹은 이제 후유증이다 이런 얘기도 있어요. 그래서 후유증에 대해서 알아두시고 고객에게 좀 얘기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꼭 보시라고 해주시고. 집에만 계시니까 좀 그렇잖아요. 봄이 됐는데 그런데 어떤 분들은요, 이 유튜브로 여행을 갑니다. 이 8K란 거는 화질을 얘기하는데 이게 그 엄청난 화질이에요. 그 우리 영화관에서 보는 것보다 더 좋은 화질이거든요. 유럽 여행을 이 좋은 화질로 갈 수가 있어요. 어떤 분들은 그래서 VR 쓰기도 하고 큰 TV에서 이렇게 여행을 가기도 합니다. 이런 것도 한번 고객하고 얘기 나눠보시기 바라고. 실손 아시죠? 이제 백내장에만 준답니다. 물론 실손에서 많은 그 적자가 나는 거 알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요, 이런 것도 고객이 알고 계시면 좋죠. 그 다음에 뭐 건강 장수의 습관, 그 블루존이라고 있대요. 장수마을을 블루존이라고 얘기하는데 그 블루존에 건강한 습관들이 있더라. 미국에서 이런 블루존만 모아서, 전 세계의 블루존만 모아서 연구를 해봤더니 9가지 비결이 있더라.
네, 한번 고객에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감사에 대한 얘기. 감사하는 사람이 긍정적으로 적극적으로 모든 일을 대하게 되니까요. 당연히 일이 잘 되게 돼 있죠. 자, 그리고 최근에 여러 가지 업데이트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매월 보내드리는 월간 정보에 대해서 안내해드렸습니다. 하루에 한 명 이상 꼭 보내시고요. 그렇게 하시다 보면 꾸준하게 상담 들어옵니다. 고객에게는 차별화된 고객 관리 다른 거 없습니다. 내가 당신을 계속 관리하고 있다. 한 달에 한 번 정도씩 보내주시는 겁니다. 자, 4월도 연봉 2배 멋진 나날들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참, 언택트 명함 많이 소개해 주세요. 감사합니다.